게이밍 키보드 추천 십사 탄 최대 육십팔 퍼센트 할인. 펑크 기계식 키보드 무선 APAYADO 다이나믹 알지비 조명 디케이 육십팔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키보드는 육십팔 키 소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와 유에스비 연결이 가능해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하기 좋답니다. 무엇보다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다양한 멀티컬러 백라이트는 사용 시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주고 타건감 또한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편안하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뛰어난 제품이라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IYX 엠유 육십팔 프로 마그네틱 스위치 게임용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팔천 헤르츠의 퀵 트리거 기능 덕분에 게임에서 반응 속도가 빠르고 hot swap 기능이 있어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다양한 색상의 백라이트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설정할 수 있어 더욱 즐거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피비티 플라스틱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손에도 편안하게 감기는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키보드는 게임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SKYLONG 광학 스위치 키보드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팔천 헤르츠 폴링 속도로 반응이 빠르고 게임할 때도 지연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알지비 백라이트는 다양한 색상이 나오고 분위기에 맞춰서 조정할 수 있어요. 피비티 키캡이 튼튼해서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없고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점도 좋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사용하기 편리해 게임뿐만 아니라 일반 작업에도 딱이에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